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기도하셨다. 거룩하신 아버지, 저는 이들만이 아니라 이들의 말을 듣고 저를 믿는 이들을 위해서도 빕니다. 그들이 모두 하나가 되게 해 주십시오. 아버지, 아버지께서 제 안에 계시고 제가 아버지 안에 있듯이 그들도 우리 안에 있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하십시오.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영광을 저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우리가 하나인 것처럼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저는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는 제 안에 계십니다. 이는 그들이 완전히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시고 또 저를 사랑하셨듯이 그들도 사랑하셨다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들도 제가 있는 곳에 저와 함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 창조 이전부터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시어 저에게 주신 영광을 그들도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의로우신 아버지, 세상은 아버지를 알지 못하였지만 저는 아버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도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알려주었고 앞으로도 알려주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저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참 예수님, 지난주에도 이렇게 많이 오셨습니까? 지난주에도 많이 오셨으면 미안함이 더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laughs> 예, 또 오늘은 본당에 온 건지 수녀원에 온 건지 헷갈려. <laughs> 수녀님도 많이 오셔서 우리 올리베따노 수녀님이신가요? 예, 그리고 앞에 우리 있는 살레시오 수녀님, 그리고 우리 미리네 수녀님, 지금 세 개의 수도회가 화순성당을 점령했습니다. <laughs> 수녀님도 환영합니다. 오늘 부활 칠 주간 목요일 복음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이렇게 기도, 마지막 그 고별의 기도와 고별사를 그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시는데, 그 안에서 이렇게 하나됨이라는, 하나라는 말이 더 이렇게 자주 반복되어 우리에게 들려집니다. 하느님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된다라는 것, 어, 하나 된다라는 것, 이 신앙 안에서 하나가 되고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끄덕여지는 어떤 부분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하느님의 하나됨, 예수님의 하나됨은 우리들만의 하나됨이 아니라 세상 모든 이들, 모든 피조물들의 하나됨, 어쩌면 내가 하나 되고 싶지 않은 이들까지도 그 하나 안에 포함되어지는 범보편적인 하나됨의 의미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 하나됨의 상태, 하나됨의 어떤 그 모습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여정이 어떤 면에서는 정말 녹록치 않고, 어떤 면에서는 쉽지 않고, 어떤 면에서는 인간적으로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 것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무던에 애써야 되는 부분이 있고, 다시금 돌아보고 곰곰이 되새기면서 끊임없이 또 생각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그냥 주어진 숙제처럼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어떤 일들처럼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끊임없이 그분의 기도 안에서 그분과의 함께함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분과의 동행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의 모습 안에서 떠나시지만 그냥 영영 떠나버리신 존재로서 이제 제자들에게만 맡겨진, 우리들에게만 맡겨진 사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느님과의 그 하나됨, 그분 안에 있음을 지금도 어제도 내일도 전하는 삶으로서 계속해서 그분의 일을 하시는 모습으로 우리 안에 영원히 살아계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떠나심이 그냥 그분의 일을 끝내고 우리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도 여전히 하느님의 사명을 오늘 우리 안에서 이루고 살아가고 계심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그분을 닮은 삶, 그 하나됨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 앞서 걸으시는 예수님과 함께 매일매일을 다시금 새롭게 걷는 것입니다.
그분은 한시도 어느 한순간도 우리를 놓치는 일 없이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을 앞서 걸으시는 분으로 우리 안에 영원히 살아계십니다. 바로 그분의 성령이 그것을 우리에게 깨닫도록 하시고 우리를 이끌도록 하시고 우리를 일어서게 하십니다. 오늘 바울 사도에게 증거의 삶, 증언의 삶을 용기 내어라고 말씀하시는 하느님, 바로 그 하느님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용기를 내어라, 그리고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서 오늘 먼저 걸으시는 예수님의 손을 잡고 우리의 삶의 자리 안에서 이 부활의 기쁨과 이 복음의 삶을 더 증거하고 살아가는 삶을, 그 하나됨의 삶을 더 용기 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